그래서 제 계약서에 빨간 줄을 탁탁 그니까 거기다 손 싹 넣어가지고 제 손 위로 막 빨간 줄 싹싹 그어가고, 지금 내가 너무 힘든 시기인데 스마트 스토어나 당근 같은 온라인 장사로 지금 상황을 좀 벗어나고 싶다, 새로운 시작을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일단 저는 찬성입니다. 실제로 제가 파산을 극복하고 좀 어느 정도 성공을 이뤘을 때 주변에서 연락을 많이 받았었어요. 사실 나도 이런 힘든 시기다, 사실 나도 얼마 전에 이혼을 했고 양육비를 챙겨줘야 되고, 이런 친구들이 꽤 있더라고요. 한 일곱 명이 있었는데 그런 친구들한테 제가 스마트 스토어 도전하는 걸 제가 도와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었어요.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 강의 중에 되게 베이직 강의가 있거든요. 그걸 하나 결제해가지고 그 친구들이랑 공유를 했었어요. 공유하면 안 되죠, 여러분. 원래 제 강의 여러분만 들으셔야 돼요. <laughs> 어쨌든 공유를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기초부터 봐라, 내가 진짜 잘 도와주겠다, 기초를 다져라, 이렇게 도와준다고 했었는데 제가 하나 간과한 게 있었어요. 그 친구들은 뭔가 차근차근 차근차근 진도를 나갈 생각이 없었어요. 예. 제가 그 강의를 연장하려고 어, 만료일 한 십 일 남기고 그 강의를 연장하려고 들어갔더니 강의 진도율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됐었어요. 일곱 명이 들었는데요. 그 강의 진도율이 삼십 퍼센트, 그러니까 다 한 네다섯 강 듣고 안 본 거예요. 일곱 명 전부가요. 제가 진짜 뜬구름 잡는 얘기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그 스마트 스토어 배우러 왔으면, 당근 배우러 왔으면 그 얘기만 하는 걸 좋아하지, 뭐 인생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거 이런 걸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. 근데 정말 스마트 스토어나 온라인 장사는요, 적을 알고 나를 알면은 백전백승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플랫폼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, 그 플랫폼에 대한 공부가 전혀 안 돼 있으면 남들 다 돈 번다는 것도 나는 돈 잃고요. 반대로 그 플랫폼을 내가 정확히 인지하고 정확히 공부하여 있으면은 남들 다 돈 잃는다는 것도 나는 돈 버는 것 같아요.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 제 스토어를 공개하면서 유튜브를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일평사장이잖아요. 제 집이 주소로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제 스토어에서 제 집 주소를 보셔가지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몇 분 있었어요. 내가 힘든 시기다, 나 좀 도와달라, 이렇게 해요. 그 중에서 좀 진심으로 배워보고 싶다라는 분이 계셔서 제가 돈은 거의 안 받고 도와드린 적이 있었어요. 그분 키워드도 말할 수 있어요. 그분 지금 빅파워거든요. 그 파라핀 어쩌고라고 해가지고 아마 모르실 거예요. 그 의료기기 종사하신 분 아니면 모르실 수도 있어요. 예, 막 파-, 손 같은 거, 어, 그쵸? 마사지 할 때 쓰는 거이거든요. 어쨌든 그래서 꽤 잘 됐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도 또 두 분이 찾아오셔서 그 두 분도 좋은 마음으로 도와드렸었는데 중간에 결국 멈췄어요. 왜냐면 그분들이 제가 이 개월 동안 내내 말했던 되게 기초적인 것도 모르고 있더라고요. 그냥 최신성이 며칠이냐 이런 단순한 걸 물어봤는데도 기억을 못하고 계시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제가 발견한 게, 아, 이 두 분은 저한테 뭔가 배울 생각이 없었어요. 그냥 제 옆에서 있고 제가 하란 대로 하다 보면 알아서 내가 성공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저는 그분들이랑 생각이 달랐어요. 저는 이분들을 열심히 알려드려서 성공시키자지 제가 무슨 마법 같은 방법을 써서 이분들을 성공시킬 수도 없을 뿐더러 그럴 생각도 없었거든요. 근데 이 두 분은 배울 생각이 애초에 없었던 거죠. 여러분 진심으로 인생이 어려운데 여러분 인생을 바꿔야겠다 싶어서 인터넷 장사를 뭔가 시작하신다면 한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. 내가 지금 차근차근 배워가지고 진행할 수 있는지, 내가 그럴 수 있는 사람인지, 내가 그럴 준비가 됐는지 한번 배워보세요. 한번 한숨 후 쉬고 진짜 내가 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세요. 네. 저 절대 파산에서 벗어날 때 스마트 스토어만 한 거 아니에요. 진짜 별짓, 소주 없으면 얘기 못합니다. 진짜 별짓 다 했어요. 뭐 계약하러 막 진짜 등에 소금 생길 정도로 계약하러 가가지고 갔는데 거기서 제 계약서에 빨간 줄을 탁탁 그니까 거기다 손 싹 넣어가지고 제 손 위로 막 빨간 줄 싹싹 그어가고 뭐 하시는 거냐고 따지면 한 번만 더 봐달라고 부탁한다고 이렇게 하고 진짜 별짓 다 했었어요. 그러면서 저녁에, 그러면서 주말에 스마트 스토어 공부했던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수익 안 나고 몇 개월 있다가 첫 수익 나고, 그리고 그 연말부터 스마트 스토어만 해도 되는 시점이 온 거고요. 제 주변에서도 꽤 인생 힘든 시기에서 이걸로 벗어나신 분들이 계세요. 당근 비즈니스 요즘 많이 말하니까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거는 그 손목 나가신 사과 사장님, 그리고 갑자기 저한테 전화하셨던 영어 선생님 계시거든요. 그분도 있고요. 그리고 부산에서 주짓수 사장님, 어, 그리고 서울 어딘가에서 참기름 방앗간 사장님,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그 제가 옛날에 술, 술 마셨다고 했던 그 가구 사장님, 그리고 제 첫 번째 컨설팅 하셨던 허리보호대 사장님, 그리고 정부지원금으로 저랑 컨설팅이랑 제 강의까지 들으셨던 카이막 사장님, 그리고 저까지. 이분들 다 진짜 힘든 시기에서 지금 벗어났거나 아니면은 벗어나고 계신 분들이거든요. 어, 이분들 다 아무도 진짜 막 뾰로롱 하고 성공하신 분들은 안 계세요. 네. 네, 진짜 차근차근 배워가면서 어, 결국 성공까지 가신 분들이거든요. 내가 진짜 어, 차근차근 하면서 뭔가를 배울 준비가 됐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. 그 준비가 됐다면 다시 말씀드리자면 저는 적극 찬성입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서울유 에듀라는 곳에서 스마트 스토어 강의도 진행하고 있고요. 그 당근 비즈니스 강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를 일 대일로 컨설팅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크몽에서 어, 저를 검색하시면 제 컨설팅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